요즘 개인적으로 가장 즐겨보는 핫한 예능 신인감독 김연경, 이 프로그램의 주제이며 출발점이자 종착점 필승 원더독스 팀의 십사 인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팀은 현재 프로구단에 속하지 않은 실업팀 선수, 은퇴 선수, 그리고 아직 기회를 잡지 못한 유망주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신인감독 김연경이 직접 선발한 멤버들입니다. 먼저 세터 포지션입니다. 이진, 현 대구시청 소속의 배구 여신, 유일무이한 공격형 세터로 팀의 템포를 주도합니다. 이나연, 현재 무소속이지만 필승 원더독스의 주전 세터로 코트를 지휘합니다. 구솔, 무소속의 장신영 세터, 강한 블로킹과 안정적인 연결로 팀의 감초 역할을 합니다. 다음은 미들 블로커입니다. 김나희, 현 수원시청 소속, 팀의 꾸준히를 도맡는 묵직한 중심입니다. 문명화, 현 대구시청 소속, 팀 내 최장신으로 강한 서브가 특기입니다. 김현정, 현재 무소속, 김나희, 문명화와 함께 든든한 중앙 수비를 책임집니다. 다음은 리베로입니다. 최수빈, 현재 무소속, 최후방에서 수비만을 전담하는 안정감 있는 플레이어입니다. 구혜인, 현 대구시청 소속, 최수빈과 함께 코트의 마지막 벽을 지키는 수비 라인입니다. 다음은 레프트 아웃사이드 히터입니다. 백채림, 현 수원시청 소속, 빠르고 강한 스파이크가 특기인 핵심 공격수입니다. 한송이, 현 포항시 체육회 소속, 경험과 파워를 겸비한 공격의 중심입니다. 인쿠시, 현 목포과학대학교 소속, 몽골 국가대표 출신으로 네쿠시라는 애칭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타미라, 인쿠시와 같은 소속의 미래 유망주, 잠재력을 지닌 꿈나무입니다. 표승주, 현재 무소속이자 은퇴 선수, 김연경 감독과 함께 국가대표로 활약했던 팀의 맏언니이자 정신적 지주입니다. 마지막으로 아포짓 스파이커, 라이트입니다. 윤영인, 현 수원시청 소속, 프로 경력은 없지만 팀 내에서 가장 많은 공격 비중을 담당하고 있습니다.